샬롬. 1939년 9월 독일의 폴란드 침공으로 제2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자 당시 독일의 많은 지식인들은 나치와 히틀러의 무자비한 광기와 유대인에 대한 대학살을 보고도 대부분 입을 닫았으며 많은 사람들이 미국으로 망명을 시도하기도 했습니다. 더 안타까운 현실은 그 당시 독일의 교회들도 히틀러의 이러한 비인간적인 만행과 학살을 뻔히 바라보면서도 모른 척 침묵하거나 나치당에 동조하여 히틀러 만세를 외치고 있었다는 안타까운 사실이었죠. 그러나 그와는 반대로 큰 죄악과 불의를 보고도 침묵하는 독일 교회에 잠을 깨우고 하나님의 공의를 선포하기 위해 안전한 미국에서의 삶을 뒤로하고 위험이 도사리고 있던 조국 독일로 향했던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독일이 낳은 세계적인 신학자이자 20세기 최고의 행동하는 양심으로 잘 알려졌던 본회퍼 목사였습니다. 그가 아직 앞날이 창창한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전쟁의 화염 속으로 뒤덮인 독일로 향하는 배에 오를 수밖에 없었던 데에는 나름대로 그만의 이유가 있었습니다. 당시 자신의 절박한 심정을 담았던 옥중서신이라는 저서에서 그는 다음과 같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미친 사람이 대로로 차를 몰고 간다면 나는 목사로서 그 미친 사람이 모는 차량을 빤히 바라보면서도 사고를 당한 사람들의 장례나 치러주고 가족들을 위로해주는 것에 만족할 수는 없습니다. 내가 해야만 할 일은 더 이상 그 미친 사람이 핸들을 잡지 못하도록 해야 했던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목회직과 학자적 양심까지 모두 내걸고 그 유명한 바르멘 선언을 통해서 독일의 지식인들과 성도들에게 히틀러와 나치에 대항하여 끝까지 저항할 것을 주문했고, 결국 나치에 의해 붙잡힌 그는 심한 고문을 당한 후에 사형 선고를 받고 감옥에 투옥되었습니다. 본회퍼의 안타까운 소식을 들은 미국의 일부 시민단체들과 교회들은 탁월한 학자이자 목사였던 본회퍼를 구출하기 위해서 백방으로 알아보며 갖은 노력을 다 기울였습니다. 그러나 이미 자신의 운명을 예감했던 본회퍼는 당시 미국에서 구명활동을 펼치던 유니온 신학교의 학장에게 다음과 같은 서신을 띄웠습니다. 학장님, 항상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저는 제가 다시 독일로 돌아온 것에 대해 조금도 후회함이 없이 여전히 힘차게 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곳에서 해야 할 일들이 무엇인지 주님은 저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는 결국 39세의 젊은 나이로 형장의 차가운 이슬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의 사형이 집행되던 날 그의 일기장엔 다음과 같은 내용이 기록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동안 파도처럼 일어났던 나의 앞날에 대한 막연한 걱정과 불안이 잠잠해짐을 느낀다. 나의 생명과 영혼은 이제 사람의 손이 아닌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기 때문이다. 너무나 이른 나이에 세상을 떠나고 말았지만 그는 가장 행복한 인간이었고 성공한 목회자였다라고 후대의 역사가들은 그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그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일찍이 발견했고 또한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쳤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자존심과 명예를 잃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진정 하나님의 손길에 달려있다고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고난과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절대로 포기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불신과 악함보다 더 위험한 것은 성도들의 연약함과 믿음이 없는 불신앙의 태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본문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예레미야 선지자가 시위대의 뜰에 갇혀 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비록 현재의 상황은 바벨론에게 나라도 빼앗겼고 선지자인 자신도 정치적 탄압을 받아서 감옥에 갇혀 있는 암울한 상황이 계속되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런 예레미야에게 내가 너를 곧 감옥에서 빼주겠다라는 약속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대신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나에게 부르짖으며 기도의 자리로 나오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왜 그랬을까요? 기도의 자리가 바로 은혜와 축복의 자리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데 기도하고 싶어 죽겠어요 라고 말하는 사람은 거의 만나보질 못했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상황이 계속해서 어려워지거나 급해져야 기도를 하기 시작하죠. 자신의 발에 불이 떨어지면 그때서야 당황하며 하나님 제발 살려주세요 라고 기도를 시작하죠. 그러나 오늘의 주인공인 예레미야의 몸은 현재 붙잡히고 구속된 상태에 있었지만 그의 심령은 그 누구보다 가장 편안하고 자유로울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예레미야의 심령이 순종하며 그것을 따르며 그럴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긴 시간 동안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우리의 신앙생활도 그와 동일합니다. 지금 내가 어떠한 어려운 환경에 처해 있는가에 마음을 빼앗기기보단 오늘 주어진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영혼을 잘 이끌어가고 있는가 초점을 맞추며 더욱 관심을 기울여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눈앞에 지금 당장은 힘들고 해결하기 어려운 환경이 놓여 있다 할지라도 기도하라는 주님의 음성에 순종하며 확실한 믿음 안에만 우리가 잘 머물러 있다면 우리는 그 누구보다 복된 존재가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본문 2절 말씀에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여기서 이를 행하시고 만들며 성취하신다는 말씀은 창세기 1장에서 하나님의 창조 사역을 나타낼 때 사용된 단어들로 하나님의 역할과 속성을 잘 표현하고 있는 감동적인 말씀입니다. 즉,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이며 이 세상을 만드셨고 세상을 하나님의 뜻대로 완성해 가시는 위대하신 능력의 하나님이라는 말씀이죠. 그러나 이 말씀보다 우리에게 더욱 큰 힘과 위로를 주시는 말씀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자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이름을 소중히 여기는 자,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그를 의지하는 성도들이라는 뜻으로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을 사모하고 부르는 모든 자들을 향해서 반드시 구원과 축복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하셨습니다. 내게 흑암 중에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은 재물을 주어 내 이름을 부르는 자가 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줄을 내가 알게 하리라. 성도에게 하나님의 언약이 이처럼 소중한 이유는 하나님의 이름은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거룩한 성도는 자신의 이름 석자가 아닌 하나님의 이름을 믿는 사람으로서 여호와를 소중히 여기고 여호와의 이름을 생각하며 그 이름을 애써 지켜나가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어서 본문 3절 말씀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 구절은 아주 짧은 구절 같아 보이지만 그 속에 기도에 대한 응답의 원리가 다 들어가 있다고 보면 됩니다. 우리가 드리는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훨씬 크고 대단하며 위대한 것이죠. 예를 들어 우리의 기도가 무성영화 시대의 흑백 스크린처럼 단편적인 색깔이라면 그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은 우리가 생각하고 보지 못하는 것까지 계산된 엄청나게 웅장한 무지개 색깔의 칼라 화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기도는 현재적이지만 하나님의 응답은 항상 우리의 장래와 미래까지도 전부 비추고 포함하는 포괄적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를 드릴 때는 나의 바램도 아뢰야 하겠지만 가장 먼저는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기도를 더 많이 올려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의 정석인 주기도문을 보면 주님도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기도를 가장 먼저 시작하셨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렇습니다. 저와 성도 여러분들의 삶도 날마다 하나님을 높이고 기뻐하며 감사하는 기도들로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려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내 힘과 능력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일들을 가능하게 해주시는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를 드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내 삶에 넘치는 큰 재물은 없다 할지라도 오늘 하루를 살아갈 일용할 양식을 주심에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하는 것이죠. 이처럼 올바른 기도의 모습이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과 교제를 통하여 나의 곁에 하나님이 늘 가까이 동행하고 계시다는 것과 그로 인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능력과 힘도 얻게 되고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게 되며 내가 날마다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을 받고 있다는 은혜를 깊이 감사하고 체험할 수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쁨과 소망도 주시고 믿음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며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긍정적인 시야도 넓혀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죄와 욕망을 다스릴 수 있는 새로운 힘도 허락해 주시죠. 성경은 말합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이처럼 기도는 엄청난 영향력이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고요. 또한 기도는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무엇보다도 기도는 자신을 변화시키죠. 기도는 축복의 원천입니다. 기도는 우리를 행복하게 하고 또한 기도는 하나님의 크고 비밀한 축복을 얻게 할 수 있는 인간의 가장 위대한 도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놀라운 축복의 도구를 가볍게 여기거나 소홀히 하면 결코 복된 존재는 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무엇보다 더욱 말씀과 기도를 가까이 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고난과 멸망이 아니라 회복입니다. 그 회복의 은총을 위해서 이 땅에서 잠시 만나는 아픔과 고난도 우리에게 허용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고난이 우리에게 찾아와도 나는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라는 사실만은 결코 잊지 마십시오. 우리에게 닥친 모든 삶의 위기와 난관을 피할 수는 없지만 그것을 믿음으로 슬기롭게 극복하며 기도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을 날마다 체험하시는 축복의 심령들이 또 이번 한 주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거듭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